만세 동작이나 팔을 뒤로 돌리기가 힘들고 밤마다 어깨 통증이 심해진다면 오십견이 유력합니다. 그런데 더러는 통증이 서서히 가라앉기도 하는데요. 완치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?
아닙니다. 물론 오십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통증과 운동 제한이거든요. 그 통증이 없다고 해서 그의 끝은 아니고요. 남아있는 운동 제한을 풀어서 완전한 운동 범위 회복이 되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.
잠을 이루기 힘들고 옷을 입는 것조차 힘들어지면서 일상도 점차 무너지는데요. 한 가지 더 주목할 것은 요즘 오십견이 더 이상 중년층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.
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지만 당뇨하고 또는 운동 부족 또는 운동 과다도 어, 유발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실제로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큰 포인트는 노화거든요. 근육과 관절막, 인대 등이 탄력성이 줄고 유연성이 줄면서 운동 제한이 점차 진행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오십견 치료는 염증으로 생긴 통증을 잠재우고 너무 늦지 않게 굳은 관절을 푸는 게 핵심입니다. 먼저 주사나 물리치료로 천천히 시도한 다음 이런 보존적인 치료에도 반응이 없을 땐 더 적극적인 방법을 고려합니다.
첫 번째는 어, 통증이 없어져야 어떤 물리치료든 스트레칭이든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적절한 통증 치료가, 적절한 통증 치료가 필요하고요. 거기에는 약물 치료 또는 관절강 내 주사 치료 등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통증이 어느 정도 조절이, 어느 정도 조절이 되고 나면 그 다음 스트레칭과 어, 스트레칭 운동을 병행하면서 체중격파 치료라든지 도수 치료라든지 이런 운동 치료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오십견은 운동으로 푸는 게 맞을까요? 어깨 염증이 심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후유증을 부릅니다. 어깨 운동도 내 상태에 맞게 강도를 조절하는 게 관건입니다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